3만원대로 끝내는 크리스마스 장식 키트 소개를 먼저 할게요. 보내드린 키트 상자와 만능 본드가 있어요. 그리고 종오브제. 종오브제는 완제품으로 보내드려요. 이건 나중에 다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리스의 주 재료인 비단향을 소개해 드릴게요. 비단향은 만져보면 포근포근하고 아주 부드러워요. 그리고 향을 맡아보면 향기도 좋답니다. 우리는 이 리스틀에 와이어 작업을 해서 한 바퀴를 두를 예정이에요. 비단향을 그래서 한 묶음씩 소분해서 10묶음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근데 그 작업을 저희가 다 해서 보내드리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손바닥 사이즈만하게 한 묶음 한 묶음 해서 10묶음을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비단향이 10묶음이 되었어요. 자, 우리가 이 상태로 모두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제 준비가 되었으면 리스틀에 와이어를 한번 묶어 볼게요. 자, 와이어를 처음에 리스틀에 단단히 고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한 바퀴를 두른 다음에 이 와이어를 꼬아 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정도 단단히 꼬아 주시면 이제 이걸 아무리 당겨도 풀리지가 않겠죠? 자, 첫 작업이 제일 중요한데 처음에 이렇게 보시고 비단향이 제일 예쁜 부분을 첫 번째로 놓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리스틀이 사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 사선으로 한번 돼서 한 바퀴만 돌려주시는 거예요. 와이어를 한 바퀴, 그리고 X자로, 이게 사선으로 오른쪽으로 사선으로 다 했으면 그 다음번에는 크로스 4개 해서 한 바퀴를 또 고정해 주시는 겁니다. 한 바퀴만 돌려도 잘 고정이 돼요. 자, 여기 제 손가락을 잘 보시면 요 선에서 X자 크로스로 된다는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를 감고 그 다음부터는 손가락 그 반, X자로 해서 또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10개를 한번 둘러볼게요.
자, 열 묶음을 다 붙이셨으면 마무리를 지어 볼게요. 자, 마무리는 손가락을 하나 넣고 와이어를 돌려주세요. 그리고 그 와이어를, 돌린 와이어를 이 손가락 사이에 넣어서 그 공간에 넣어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풀릴 수가 있으니까 바느질하는 것처럼 한 땀을 더 꼬아주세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 날카로운 와이어를 안쪽, 리스틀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 베이스는 다 둘러졌어요. 이제 1단계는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종 장식을 한번 달아볼게요. 종 장식은 저희가 와이어 작업을 다 해드렸어요. 이 와이어를 이 리스 사이에 걸어서 와이어를 꼬아주세요. 단단히 고정해 줄게요. 와이어가 나오는 부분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는 마무리로 리본을 묶어서 이 마지막 마무리 작업을 숨겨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단단히 고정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종 장식을 달아봤는데, 자, 이 부분이 지금 노출이 되었잖아요.
저희가 보내드린 이 리본을 한번 묶어볼게요. 이 와이어와 이 나무 끝을 가리는 용으로 리본을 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넓은 리본을 다는데 양쪽 길이가 똑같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쪽을 좀 길게, 한쪽은 좀 짧게 해서 기본 매듭 한 바퀴를 한번 묶어볼게요. 그리고 저는 리본을 한쪽만 묶었습니다. 양쪽 다 고름을 묶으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하셔도 돼요. 리본을 예쁘게 만져주시고, 자, 리본까지 달면 거의 다 완성이 되었는데요. 여기다가 저희가 재료로 드린 이거는 데니스 보덴이고 이거는 골드 2반개인데 한번 골드 2반개를 먼저 장식해 볼게요. 골드 2반개를 작게 커팅해 볼게요. 이 줄기줄기를 좀 커팅해 가지고 이렇게 골고루 나눠서 퍼뜨리면 더 예쁘거든요. 이게 하나를 턱 얹으면 너무 이렇게 뭉쳐 보여서 좀 넓게 퍼뜨리면서 한번 위에 어레인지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툭툭 한번 꽂아 볼게요. 지금은 고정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마음껏 한번 이렇게 올려 볼게요. 자, 커팅 올리고 또 커팅했죠? 또 올려보고, 저희가 지금 재료를 좀 넉넉하게 드렸거든요. 그래서 아마 하시다가 보면 남으실 수도 있어요. 그럼 남기셔도 되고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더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보통 보면 이렇게 취향이 다르시니까 심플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다 올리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재료를 아주 넉넉하게 드렸답니다. 자, 이렇게 올려봤어요. 이렇게 올려서 마음에 드셨다면 저는 다 빼고 다시 했는데 다 빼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씩 빼서 글루를 찍어서 올리고 글루를 찍어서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모양이 많이 변하지 않겠죠?
집에 글루건이 있다면 글루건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그럼 고정이 조금 훨씬 더 잘 되겠죠? 글루건이 없을 것을 가정하에 목공풀을 준비해 드렸는데 저희가 보내드린 목공풀로 사용하셔도 고정이 잘 된답니다. 근데 이거는 좀 굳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다 굳을 때까지, 완벽하게 굳을 때까지는 건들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고정을 좀 시켜주시고 좀 어느 정도 고정이 됐다 하면 그때는 이제 벽에 거셔도 될 것 같아요. 이 글루 특성상, 이 목공풀 특성상 지금은 하얀색인데 다 완전히 굳으면 투명색으로 변하거든요. 그때까지는 좀 기다려주시면 너무 좋겠죠? 자, 빨리 작업해 볼게요. 2단계의 작업이 끝났으면 자, 이제는 이바노프를 한번 달아볼게요. 이바노프를 저희가 4장을 드렸을 거예요. 자, 4장을 한번 이리저리 위치를 옮겨가면서 얘도 한번 어레인지를 해보실게요. 고정하기 전에 이렇게 어레인지 하는 게 저는 좀 재밌더라고요. 자, 어레인지가 끝났으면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건 어렵지 않아요. 근데 재료가 이렇게 너무 산만하게 퍼뜨려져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뭉쳐서 좀 그룹핑을 해서 이렇게 꼽는 게 예쁘더라고요. 자, 그렇게 해서 저는 2단계를 3개만 꽂았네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재료는 블랙베리입니다. 블랙베리는 좀 크리스마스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이것도 자연 소재인데 블랙베리를 드라이시킨 블랙베리를 여기 저는 리본 앞쪽에다가 꽂았네요. 예쁘다. 그 다음 데니스 보덴. 데니스 보덴은 저희 드라이 플라워 하시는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소재예요. 이거는 좀 레이스 같다는 느낌? 요게 들어가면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좀 강조되는 것 같아요. 자, 데니스 보덴의 이파리도 떨어졌다면 그거는 버리지 마시고 사이사이에 저처럼 이렇게 꽂아주세요.
이것도 훌륭한 또 액세서리 역할이 되거든요. 데니스 보덴까지 끝났으면 솔방울. 자, 솔방울을 달아줄 건데 솔방울을 보시면 저희가 와이어 작업을 하나씩 다 해놨어요. 그래서 와이어를 이렇게 리스트에 아까 그 종 달듯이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와이어 작업을 한 이유가 얘 솔방울은 좀 무게가 있기 때문에 글루로는 잘 안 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다 와이어 작업까지 해서 보내드리니까 간편하게 이렇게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솔방울은 이렇게 리본 옆에 가운데를 달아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자, 와이어 작업을 해놔서 수월하게 저는 달았습니다. 여기까지 하니까 진짜 완성이네요. 저는 되게 작품 잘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자, 마지막에는 이제 벽에다 달 수 있게 끈을 한번 달아볼게요. 자, 이걸 들어보시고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윗부분에서도 가운데 중심이 되는 부분을 찾으셔서 들어보고 무게감을 보고 찾으셔서 리본 묶을 공간을 만들어서 벽에 걸 고리 장식을 한번 묶어봅니다. 자, 이렇게 기본 두 줄을 넣어서 한번 기본 매듭을 하고 위에를 한번 묶어 주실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벽에다 한번 걸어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게 만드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